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꺾이지않는폴더 채널입니다. 승무패 41회차 2월이 되면서 이번 승무패 42회차는 1등 당첨 금액은 10억 가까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하지만 이번 회차도 K리그와 J리그로 구성이 된 만큼 2월도 다시 한번 가능한 회차이기 때문에 고액보다는 소액으로 노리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팀 위주로 간단하게 단편적으로만 분석을 하고 넘어갈 테니까 다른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다른 영상도 찾아보시길 바라겠지만 분석 자체가 큰 의미가 없는 회차이기 때문에 그냥 감으로 적당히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승무패 42회차 하겠습니다. 1번 경기 가시마 대 삿포로, 두 팀 순위 차이는 커 보입니다. 가시마는 리그 우승까지 노리는 강팀이고 삿포로는 리그 꼴찌에 지금 허우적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가시마는 현재 모든 경기 포함해서 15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면서 홈 강세를 이어오고 있고 홈 직전 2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그에 비해 삿포로는 현재 4연패를 기록하면서 역시 리그 꼴찌다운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원정 경기도 크게 다를 게 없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가시마의 승리는 챙겨가야 하는 경기입니다. 근데 가시마가 홈에서 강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최근 경기들을 봤을 때는 뭔가 완벽한 강팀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원정이라고 해도 빗셀 고베에게 3대1로 무기력하게 패배를 기록했고 직전 4경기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4경기에서 지금 3무 1패를 기록했고 단 4골밖에 기록하지 못하면서 명성에 비해서 최근 경기들에서 부진한 득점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삿포로가 최근 연패 늪에 빠졌고 그 연패한 4경기에서 단 한 골도 넣지 못하면서 삿포로 쪽으로 완벽하게 꺾긴 어려워 보이는 상황이지만 한 점 차이의 아슬아슬한 패배를 기록하고 있는 점을 고려해 봤을 때 가시마의 방패를 뚫기는 좀 힘들겠지만 최근 득점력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시마의 창을 막아낼 수는 있겠다. 패배보다는 지키는 경기를 할 것이다 라고 예상해보면서 무승부까지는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도쿄베르 대 세레소 오사카. 도쿄베르는 직전 경기에서 홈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요코마리를 상대로 원정에서 1대2로 승리했고 이번 경기는 홈에서 치르는 경기이기 때문에 더 좋은 경기력을 예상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직전 경기는 요코마리가 자책골을 내주면서 너무 운이 없었고 도쿄베르디가 잘했다기보다도 요코마리의 경기력이 아주 형편이 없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역시 저는 그 경기에서 도쿄베르의 10%대의 승리를 예측했는데 적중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요코마리의 경기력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세레소는 직전 경기에서 나고야를 상대로 압도하는 경기력을 보여줬고 승리까지 챙기면서 두 경기 연승에 직전 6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매 경기 한 점씩 아쉬운 실점을 기록하긴 하지만 압도적인 공격력으로 승리를 챙기고 있습니다. 또 원정에서 직전 3경기 무승부에 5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원정 경기 기복이 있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도쿄베르가 최근 승패 승패 패턴을 보여주면서 경기 기복이 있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참 알 수 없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도쿄베르이기 때문에 어쩌면 현재 보여주는 승패 패턴으로 인정하고 가셔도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에서 도쿄베르가 패배의 패턴을 보이고 있고 세레소가 최근 경기들에서 좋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는 점을 고려해서 이번 경기는 원정팀 쪽으로 무게를 두고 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 마치다 대 나고야. 마치다는 직전 경기에서 감바오사카를 잡아내면서 직전 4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그 선두에 위치하면서 2위인 가시마와 승점 5점 차이를 내고 있습니다. 순위에서 봤을 때 마치다가 압도할 경기로 보여지지만 저는 이번 경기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감바오사카에게 1대3으로 승리를 기록한 마치다이지만 감바오사카의 선수가 퇴장당하기 직전까지는 거의 두들겨 맞는 경기를 했고 정말 운 좋게 거둔 승리였습니다. 제가 그냥 단면적으로 봤을 때 아마 감바오사카의 퇴장이 없었으면 한 골도 넣지 못하고 3대0 이상의 스코어를 보이며 패배했을 마치다의 경기력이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번 상대팀은 3경기 연패를 기록하고 있는 나고야이기 때문에 어쩌면 마치다가 쉽게 승리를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나고야가 최근 한 점 차이에 아쉬운 패배를 기록하고 있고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직전 경기, 즉 마치다의 직전 개차반 경기력만 딱 보고 결정하면서 이번 경기는 원정팀 나고야 쪽으로 완벽하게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순위에서 보듯이 분명 여러 차이가 확실하게 보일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가실 분들은 꼭 정배를 섞어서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 경기 우라와 대 쇼난. 우라와는 직전 경기에서 이와타를 3대0으로 대파하면서 두 경기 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또 홈에서는 득점력이 월등하게 올라가는 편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쉽게 우라와의 승리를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쇼난이 리그 19위에 위치하면서 강등권에서 허덕이고 있고 직전 4경기째 승리를 챙기지 못하면서 부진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원정에서는 11경기째 승리를 챙기지 못하면서 원정 경기 기복을 보이고 있고 원정에서 실점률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쇼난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반전을 예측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또 우라와가 최근 홈경기에서 경기 결과를 봤을 때 직전 5경기에서 2승 2무 1패를 기록하면서 약간은 주춤하는 듯 보여질 수 있겠지만 상대했던 팀들이 마치다, 빗셀고베, 가시마 같은 리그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강팀들을 상대했고 어떻게 보면 결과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홈에서 2점을 가져가는 우라와 쪽으로 좀 완벽하게 인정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경기 니가타 대 사간도스. 두 팀 비교했을 때 순위에서는 큰 차이가 없지만 최근 경기 내용으로 봤을 때는 니가타가 더 좋아 보입니다. 니가타는 직전 경기에서 약팀이긴 해도 삿포로를 원정에서 0대1로 잡아냈고 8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면서 현재 경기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간도스는 리그 18위 강등권에 위치하면서 최근 불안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직전 경기에서 가시와에게 선제골을 넣으면서 승리를 기대하긴 했지만 후반에 급격하게 집중력을 잃으면서 1대4로 패배를 기록했고 두 경기 연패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홈에서 2점을 가져가는 니가타의 승리는 당연히 가져가야겠지만 니가타가 최근 득점력이 살아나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고 해도 홈에서 11경기째 지금 실점을 기록하면서 공격력에 비해서 불안한 수비력을 보이고 있고 두 골 이상 실점하는 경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력에서 뒤처지지 않는 사간도스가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로 판단을 해보면서 이번 경기는 무승부까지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 경기 이와타 대 가와사키. 두 팀 순위에서 보듯이 경기력의 차이는 크게 없어 보이고 최근 보여주는 경기력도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이와타는 직전 경기에서 우라와에게 3대0으로 대패하면서 3경기째 패배가 없지만 그 기세가 꺾인 듯 보여지고 가와사키는 직전 4경기째 승리가 없고 3경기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홈에서도 답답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타가 홈에서 2점을 가져가는 경기이긴 하지만 최근 경기들에서 딱히 홈 2점을 살리지 못하고 있고 가와사키가 전력에서 압도적 우위를 점하고 있긴 하지만 최근에 경기력이 좋지 않고 특히 원정에서 9경기째 승리를 챙기지 못하면서 원정 경기 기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승무패 3픽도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근데 최근 경기력이 좋지 않은 두 팀이고 순위도 비슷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서로 반드시 잡고 가야 하는 경기로 생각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무승부보다는 어느 한 팀의 승리를 기록한다고 보면서 승패 2개로 이렇게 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 가시와 대 FC 도쿄. 가시와는 직전 경기 후반에 집중력을 잃지 않고 역전 승리를 기록하면서 사간도스에게 1대4로 승리했고 직전 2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이번 경기는 순위에서도 우위를 점하고 있는 도쿄와의 경기이고 도쿄가 직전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기록하면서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굉장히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최근 도쿄가 삿포로, 쇼난 같은 약팀들과의 경기에서 한 점 차이의 아슬아슬한 승리를 기록하고 있고 직전 경기에서 역시나 후쿠오카에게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뭔가 순위가 비슷하거나 강팀들에게는 득점력에서 어려움을 보이고 있고 하위권 약팀들에게 아슬아슬한 승리를 기록하는 점을 고려해 봤을 때 이번 경기는 홈이점을 가져가는 가시와 쪽으로 조금 무게를 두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근데 도쿄가 최근 득점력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긴 하지만 최근 경기들에서 낮은 실점률을 보이면서 의외로 탄탄한 수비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가시와가 뚫어내지 못한다면 도쿄의 승리보다는 저득점 무승부도 예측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무승부를 반드시 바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번 경기 감바오사카 대 요코마리. 감바오사카는 직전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고도 퇴장으로 인한 수적 열세를 이겨내지 못하고 1대3으로 마치다에게 역전패를 기록했습니다. 근데 제가 위에 말씀드렸던 대로 퇴장만 없었으면 큰 점수 차이로 이길 만한 경기력이었다고 보이고 최근 연승 행진을 기록하면서 경기력이 좋은 편입니다. 그에 비해 요코마리는 도쿄베르디에게 일격을 얻어맞으면서 두 경기 연패를 기록 중이고 최근에 실점률이 압도적으로 올라가면서 이름값을 제대로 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원정에서는 실점률이 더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원정 경기 기복을 겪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전력을 갖추고 있다고 해도 이번 경기는 쉽지 않은 경기를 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또 감바오사카가 홈에서 득점력이 더 살아나고 매 경기 주도를 하기 때문에 요코마리의 이름값만 보고 한 방을 기대하기에는 최근 요코마리의 경기력이 처참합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는 크게 고민하지 않고 감바오사카의 승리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경기 제주 대 FC 서울. 최근 서울의 기세가 아주 좋습니다. 컵 경기 포함해서 직전 4경기를 연승하고 있고 팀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린가드 선수가 아직 필드골이 없긴 하지만 경기력을 점점 끌어올리면서 수비 가담까지 하고 있고 전방 빌드업에서 확실한 옵션으로 자리 잡은 만큼 이번 경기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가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또 직전 교체 출전으로 데뷔 후에 데뷔골에 도움까지 기록하면서 팀에 잘 적응하고 있는 호날두이기 때문에 완벽한 전력의 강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제주가 홈에서 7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면서 홈에서 득점률이 좋은 편이긴 하지만 서울도 원정에서 6경기째 패배가 없고 원정이라고 해도 경기력이 전혀 밀리지 않는 현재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중원에서 류재문 선수가 특유의 질 좋은 중거리 패스와 전방으로 이어지는 빌드업에서 제대로 진가를 드러내고 있고 수비 가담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기본적인 전력에서 서울이 압도하고 있고 기세가 좋은 지금 팀 분위기도 한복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주가 홈이점을 가져가는 경기라고 해도 이번 경기는 좀 쉽지 않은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해보면서 좀 서울 쪽으로 무게를 두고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경기 김포FC 대 충남아산. 최근 경기력이 좋은 두 팀의 경기입니다. 김포는 직전 두 경기에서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컵 경기 포함해서 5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고 있고, 컵 경기에서는 전북을 상대로 1대0으로 승리를 했고 무실점 경기를 치르면서 단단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충남 아산은 현재 3경기 연승을 기록하면서 파죽지세의 폼을 이어오고 있고 역시 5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면서 경기력이 좋습니다. 또 패배가 없는 직전 5경기에서 한 골도 실점하지 않고 4골, 2골씩 득점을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원정에서의 불리함을 가져간다고 해도 경기력의 차이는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김포도 직전 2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승리했던 3경기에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으면서 역시나 압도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굉장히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는 크게 고민하지 않고 승무패 3픽 가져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번 경기 대구FC 대 포항스틸러스. 대구는 직전 경기에서 김천상무에게 패배를 하면서 두 경기 연패 기록하고 있고 두 경기 연속 득점에 실패하면서 부진한 팀 득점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와 전북을 연달아 잡아낼 때만 해도 뭔가 다시 분위기를 타는 모습을 보였지만 역시나 원정에서는 여지없이 패배를 기록했고 핵심 선수인 세징야 선수는 다시 한번 침묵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가 홈에서 이점을 가져가는 경기라고 해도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포항이 현재 컵 경기 포함해서 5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면서 그 기세가 좋고 직전 경기에서는 울산까지 잡아내면서 다시 한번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또 포항이 23세 대표팀 출신 공격수인 안재준 선수를 영입을 하면서 공격력 강화에 힘을 썼고 이호재 선수가 직전 경기 PK골을 성공시키면서 다시 한번 득점력에 불을 지핀 점, 또 최근 패배를 하지 않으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점을 고려해서 이번 경기는 원정팀인 포항 쪽으로 무게를 두고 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포항이 패배하고 있진 않지만 6경기 연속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점을 고려해서 픽이 남으시는 분들은 무승부까지 받쳐서 가시는 걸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12번 경기 후쿠오카 대 교토상가. 후쿠오카의 기세가 매섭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FC 도쿄를 잡아내면서 두 경기 연승을 기록 중이고 직전 7경기에서 6승 1무를 기록하면서 리그 6위까지 올라섰습니다. 교토상가가 최근 경기에서 승리하긴 하지만 최약체인 쇼난과의 경기에서 승리하기도 했고 원정에서 불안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지금 홈이점을 가져가는 후쿠오카를 상대로 쉽지 않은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오카가 강약 약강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강팀들에게는 여지없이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었지만 직전 경기에서는 요코하마까지 잡아냈고 홈에서 감바오사카까지 꺾어내면서 기세가 아주 좋고 최근 경기들에서는 실점률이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뒷문도 단단히 잠그고 있습니다. 뭔가 중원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허리싸움을 하고 있고 전방으로 이어지는 공격이 아주 날카롭기 때문에 최근 원정에서 실점률이 굉장히 높은 교토상가가 막아내기만 급급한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아마 쉽게 막아내지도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번 경기 후쿠오카의 승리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경기 대전 대 전북. 이번 경기는 분석할 필요도 없고 분석할 내용도 없고 분석 자체가 안 되는 경기입니다. 설사 대 설사의 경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개빡치는 경기에서 머리 굴리지 않고 그냥 승무패 3픽 가져가겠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이렇게 승무패 3픽을 가져가셔야 수명이 더 연장이 될 것 같습니다. 14번 경기 강원FC 대 광주FC. 최근 비슷한 흐름을 보이는 두 팀의 경기입니다. 연패를 기록했었지만 직전 경기에서 승리를 하면서 다시 한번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순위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강원이 홈이점을 가져가는 경기이고 홈에서 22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면서 홈에서 득점력이 좋은 편이고 실점률도 현저히 내려가기 때문에 이번 경기 강원 쪽으로 무게를 더 둬야 되는 것 같습니다. 광주가 직전 경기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엄지성 선수가 스완지시티 이적 이슈로 결장을 하면서 빈자리를 어떻게 채울지가 의문이었던 경기였는데 신창무 선수가 그 빈자리를 완벽하게 채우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이번 경기에서도 그 기세를 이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전력에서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 두 팀인 만큼 이번 경기도 팽팽하게 경기할 것으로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는 좀 무승부를 배제할 수 없어 보이고 어쩌면 단통 무승부를 노려보시는 것도 좋아 보이는 그런 경기입니다. 이것으로 승무패 42회차 알아봤습니다. 꺾이지않는폴더 채널에서 구매하는 최종 구매 내역은 월 3,990원에 꺽풀 회원에 가입하시면 회원 전용 이미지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승무패 43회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